서로 뭔가 소홀해지는 느낌? 이런 말이 있잖아요. 익숙함에 속아서 뭐 소중함 잊지 말자.
소중함을 잃지.
군대의 실질적인 실세.
나 진짜 실세지, 실세.
군대의 실세야. 왜? 병장들은 신경을 안 써.
이제 갈 사람들이야.
이제 그냥 형이야, 형.
맞아.
그만큼 실세가 되는 만큼 싸움도 많다.
음,
야, 왜 싸움이 많냐? 남자 심정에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실세가 됐다는 건 뭐냐? 더 이상 군대에서 눈치 볼 사람이 없다는 거야.
음,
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지 알아? 모든 일이 귀찮아.
음.
진짜 모든 게 귀찮아. 이게 진짜 신기하거든? 무슨 군대 무슨 침대에 에너지 드레인 뭐 빨린 것 마냥 모든 기운이 없어지고 만사가 귀찮아.
<laughs>
이것도 귀찮고 저것도 귀찮고 연락하는 것도 귀찮고 뭐 일하는 것도 당연히 귀찮고 밥 먹는 것도 귀찮아서 막 또 별식하고 다니고.
아무튼 이런 시기야. 그래서 이제 일마의 상처를 잘 견디고, 아, 그래도 이제 상병이 지났으니까 우리는 싸울 일 없이 무사히 꽃신을 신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, 나는 솔직히 우리 군 생활을 보잖아?
음.
일마의 상처보다 그냥 난 상상이라 해주고 싶어.
왜?
그냥 상병에 주구장창 싸웠다고.
아, <laughs> 우린 일발상초가 시작이었어.
맞아. 일마의 상처는 가벼운 정도였어, 그냥.
진짜. 맞아. 그냥 싸워도 그냥 힘든 정도?
진짜 우리가 심할 때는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 싸웠어. 상병 때.
근데 아니야, 웃겨. 아니, 하루에 한 번 골라 싸웠어. 어떻게 싸웠냐면은,
그 전날 싸우고 잘 지내. 그 다음 날에 이제 연락을 해야 되니까 잘 지내다가 그날 저녁에 핸드폰 내기 한 30분에. 아, 맞아.
꼭 싸움이 뭐 핸드폰 처음 받았을 때 싸우는 것도 아니고 폰 내기 갑자기 30분, 20분 전에 싸우면은 얘기하다가 끝나.
응, 어.
그냥 폰 내야 되잖아.
그럼 답답해.
싸우고 다음날 풀고 잘 하다가 폰 내기 전에 또 싸우고 다음날 풀고 약간 이렇게 콩당콩당 이렇게 막 싸웠던 기억이 나는데, 아무튼 여자도 남자도 좀 군대에 익숙해지면서 서로 뭔가 소홀해지는 느낌?
어, 또 싸우고. 그냥 당연해지는 느낌? 아, 그리고 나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. 이게 상병 초때까지 좀 괜찮거든? 근데 상병 중간 정도 되면 이제 군대 기다릴 개월이 얼마 안 남잖아. 막 한 4개월, 막 5개월 이렇게 남잖아. 나도 이제 군 생활 지금 해온 거에 비해서 남은 기간이 짧으니까 아, 이건 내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야.
맞아, 맞아. 그러니까 내가 1년을 지금까지 버텼는데 앞에 뭐 180일 못 버티겠냐, 3달 못 버티겠냐.
어, 어, 맞아.
근데 정말 이 한 달 놔두고 헤어지는 사람들도 있잖아.
많아.
위험해. 진짜 이 생각이 되게 위험하고 전역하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야.
음, 맞아. 그 문을 닫기 전까지는 진짜 몰라. 막,
정말 군대 위병소를 딱 박차고 나와서 서로를 만나기 전까지는 <laughs> 장담할 수가 없어.
저녁이다! 하면서 아무도 몰라. 진짜 많잖아. 그 군대 직전에 헤어진 사람들도 많고 유튜브에서도 보면은
가장 큰 원인을 꼽자면은 이게 이제 서로 익숙해진 게 제일 큰 것 같아.
익숙함이.
서로의 연락에 대해서 이 생활에 대해서 익숙해진 것도 크고, 남자는 군대에 너무 익숙해진 것도 크고, 이런 말이 있잖아요.
음.
익숙함에 속아서 뭐 소중함 잊지 말자.
소중함을 잃지.
그래서 익숙해지면은 항상 많이 싸우고 버리려고 하고 그러잖아. 군대에서도 그게 똑같이 적용이 되는 것 같아. 가장 익숙해지고 가장 편해지고 가장 뭐 걱정이 없어지는 시기. 그래서 많이 싸웠던 것 같아.
아니 근데 진짜 항상 아셔야 될 건 여자는 아쉬울 게 없어.
여자는 사회에 있고 이 남자 버리고 다른 남자 만나는 거 쉽거든.
맞아. 그 사실 여러분들 인생에서 가장 못생겼을 빡빡이 훈련병 시절부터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지금은 좀 짬차서 군대에서 뭐 된 것 같지만 지금까지 기다려준 사람이 누군지 한번 생각해보면은 답이 빨리 나올 것 같아.
짬차고.
누가 더 소중하게 잘 기다려줬는지.
맞아.
진짜 여자는 아쉬울 게 없어요. 사회에서 그냥 헤어지고 딴 사람 만나면 땡이야. 근데 군대에서 어떻게 뭐 다른 사람 어떻게 만날 거야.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의 모습을 누가 좋아해 줄 거야. 이걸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은 좋겠어요. 특히 몇몇의 좀 여자한테 짜증이나 화를 많이 내신 남자분들이.
그거를 꼭 링크를 보내주시길.
<laughs> 그리고 구독도 누르라고 하시길.
<laughs>
그래서 우리가 만약 돌아간다면은 그 진짜 폭풍같이 싸웠던 시기를 어떻게 보낼까?
솔직하게 난 여보 전역했을 때 좀 후회를 많이 했어. 내가 말했잖아. 좀 더 잘해줄 걸.
좀 더 잘해줄 걸.
잘해줄 걸. 왜냐면은 내 현생이 너무 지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내가 한창 여보 군대 들어가서부터는 그 길에 지나가는 커플을 못 봤어. 왜냐면은 나도 남자친구 있는데 막 이런 슬픔에 빠졌다 해야 되나? 그냥 계속 보고 싶고 이래서. 그러니까 근데 그게 이제 쌓여갈수록 이제 굳은 살이 배기는 것 같아.
익숙해지는구나.
익숙해지는데 근데도 뭔가 아리는 거지 마음이. 그래도 왜냐면은 내가 여보를 완전히 이제 다시 내 옆 사람으로 옆으로 만들려면은 아직도 한 4, 5개월이 걸리니까. 그래서 여보가 전역하고 나서는 후회를 했어. 그냥 아 그래도 좀 더 잘해줄 걸. 군대에서 싸우지 말고 그냥 좀 더 힘 돼주고 이렇게 할 거를 진짜 지금도 후회하는 것 같아. 만약에 내가 돌아간다면 진짜 안 싸우려고 내 자존심을 다 버릴 것 같아. 이게 한 사람만 자존심을 버려서는 안 되는 것 같고 이게 솔직하게 그 두 명이서 자존심 세워봤자 뭐해. 그 싸움 이겨봤자 뭐해. 그래서 그냥 정말 그냥 내 진심을 전하고 사소한 거 하나라도 뭐 서운한 거 이런 거 있으면 얘기해서 좋은 말로 풀고 그냥 좀 그럴 것 같아. 많이 후회돼.
나는 돌아가면은 좀 내가 목표를 가지고 뭔가를 할 것 같아. 그러니까 상병 때 제일 문제가 더 이상 날 건들 사람이 없고 내가 뭐 열심히 할 필요가 없으니까 군 생활 자체를 그냥 시간 때우려고 하는 거야.
음, 음.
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무료해지고 연락도 그냥 귀찮아서 순덩순덩하다 많이 싸웠잖아 우리가.
맞아, 많이 싸웠어.
그래서 내가 돌아가면은 운동을 하든 공부를 하든 뭘 하든 간에 좀 자기 개발을 해서 군 생활하는데 좀 다 열정을 좀 내가 가졌을 것 같아.
음,
그랬으면 훨씬 내가 사람이 에너지가 있고 좀 덜 싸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.
음.
그리고 말을 좀 이쁘게 했을 것 같아.
이쁘게 하는 거.
<laughs> 좀 그게 많이 후회가 돼.
<laughs> 그리고 날 선말을 좀 많이 했어, 서로.
서로 날이 많이 서 있었어.
왜냐면 솔직하게 그 군대 딱 입대하는 순간 나는 마라톤이라 생각해. 끊임없이 전역하는 때까지 달리는 거야. 근데 솔직하게 상병이면 거의 3분의 2를 했잖아. 상병 그 중간이면은. 그러니까 지치는 거지.
근데 진짜 일말상초 다 잘 버티고 끝났다고 생각하지만 상병이 진짜 고비거든요.
상병이 진짜 근데 보면은 아예 애초에 깨질 애들은 완전 앞에서 다 깨지고 일말상초 견디고 나서 애들이 많이 이제 나는 이제 끝났다.
맞아.
일말상초 끝났다 하고 상병에 헤어진 애들이 진짜 많아. 근데 진짜 맨날 많다고 하는데 진짜 구라 안 까고 상병에 헤어진 사람이 진짜 제일 많아.
그러니까 맞아. 다들 뭐, 상병까지 기다렸는데 상병이면 많이 한 것 같잖아.
맞아.
상병 다 한 것 같은데 왜 헤어지냐 하지만 진짜 끝난 게 아닙니다.
아직 진행 중이야.
상병이. 상병이 진짜 시작이에요. 서로가 익숙해지는 순간 그때가 제일 위험해. 조심해야 되고 그 익숙함에 속지 않고 잘 견뎌서 병장 그리고 전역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.
고비야. 지치지 말고 달리기.
말고 달려.
<laughs>